지금 제 방송 켰거든요. 유튜브 들어가셔서 윤경아 놀자 클릭하시면 저는 옛날에 제가 그 공연했던 동영상이 쫙 나와 있어요. 예, 그걸 이렇게 천천히 올려다 보시면 실시간이라고 뜰 거예요. 들어오시면 구독 누르시고, 예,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 방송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 어, 문을 활짝 열어놓겠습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자, 켰어요.
약 이 킬로미터 앞 익산 분기점에서 장수, 완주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응.
잠시 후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응. 들으셨다. 제가 이 방송 채널로도 뭐 먹방, 쿡방
약 일 킬로미터 앞 익산 분기점에서 장수, 완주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또 네, 그런 거를 또 많이 찍어서 어, 올릴 거니까 앞으로도 많이 많이 기억해 주시고, 예, 놀러 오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익산 분기점에서 장수, 완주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장수 순천 요쪽으로 빠집니다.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어, 정한수님 어서 오세요. 어, 타이님 일 등 어서 오세요. 제가 그 윤경아 놀자 채널을 제가 며칠 됐어요. 방을 만든 지가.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잘 만들 줄 몰라가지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네, 그래도 이렇게 의외로 시청자 구독을 많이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어, 여섯 분 오셨다. 어, 똥돼지님. 아, 어제 소중한 후원금 보내주신 거 제가 늦게 봤거든요. 네, 다시 한번 소중한 후원금 보내주신 우리 똥돼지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coughs>
약 일 킬로미터 앞 완주 졸음쉼터입니다.
아, 이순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두 분, 총, 아, 콩이엄마님 어서오세요. 알아서 자주 다 들어오시네. 아, 주차 중이시구나.
깜빡.
여기는 날이 너무 춥다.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어?
여기는, 어, 사랑 매니저님 어서오세요.
구간입니다.
여기는 날이 좀 많이 흐린 날씨야.
음.
아, 이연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왕 제 방에 들어오셨으면 네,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제가 방송을 하면은 우리 매니저님들이 엄청 바쁘셔요. 한 방 다섯 방 가서 인사드리려. 네, 바쁘신 것 같습니다. 여기 시골길 보이세요? 시골? 시골? 논 막 하우스 같은 거 이런 거 보이세요? 야, 위에 보면은 하늘 보면 예쁜 구름들도 많고요. 구름도 보이시죠? 예쁜 구름도 많고. 네, 완전 시골 풍경?
음.
시골 풍경? 뭐하니? 야! 무식?
십이월 칠일 날 고속도로 엄전 일제 일체 음주 단속한대.
언제?
칠일 날.
칠날? 아, 요새 누가 술 먹고 운전하지? 감사해요, 콩이엄마님. 근데 왜 콩이엄마님이라고 지었어요, 닉을? 강아지 이름이 콩이에요?
아, 아. 제가 이제 그 광양에 저희가 월요일날이나 화요일날 예, 저희 집에 올 것 같은데 그 안에 저희가 또 방송을 하면 어, 저희 시댁의 그 집에 있는 풍경을 또 보여드릴 거예요. 밖에 있는 저희 그 시골 맛집 마당에서 건너편에 섬진강이라는 데를 보여드리면 되게 좋, 좋지? 어, 되게 좋아요. 그 산, 산도 그렇고 집도 그렇고 그 섬진강이라는 그 섬 강 자체가 되게 예뻐요.
약 이 킬로미터 앞 완주 분기점에서 순천, 남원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제가 기회가 되면 한번 또 방송을 켜서 여러분들한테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주 아이씨를 지나고 있습니다.
뭐야?
아, 채, <clears throat> 최성 옥이야? 옥이야? 최성옥님? 아, 옥이구나. 최성옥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약 일 킬로미터 앞 완주 분기점에서 순천, 남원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현수님 감사합니다. 기본적으로 눌러주셨다고 고맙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완주 분기점에서 순천, 남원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공박이 또 엄마한테 있어. 왜 이리 와?
네, 다시 한번 어, 윤경, 윤경아 놀자 어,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신 시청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머리 숙여서 감사합니다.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고맙습니다. 물론 들으신 분들은 구독하셨겠죠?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말씀하시고 눈팅만 하시는 분들은 눈팅만 계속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웬만하면 예, 눈팅만 하지 마시고요. 서로 인사들 나누시고요. 뭐 저에 대해서 궁금한 점 아니면 뭐 봉사님한테 궁금한 점 있으면 여쭤보시고요.
저야 저야 저야.
네. 또 답변을 못할 또 답변을 해드리면 제가 또 음, 답변을 또 못 해드릴 수도 있지만 예, 가급적이면 제 동그라미 관련된 대해서만 여쭤보시면 음, 기꺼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아, 좋아요? 최성욱님? 두 군데라서? 어우, 그래도 작은 집이 좋지 않아요? 예, 제 방에
이게 솔직히 좋아지잖아.
있으면 예쁘게 이렇게 나비도 날아다니고, 그죠?
제가 개인적으로 나비를 되게 좋아해요. 나비. 나비 같지 않아요? 나비? 나비, 나비요, 이리 날라오너라.
잠시 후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아, 콩이 행복이 오면 우리 콩이 생각이 나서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아, 견 자제분 애기 이름이 콩이었구나. 어머, 우리 큰 방에 어, 말씀 좀 하셔요. 금랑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복 받으실 거예요.
아, 졸음쉼터가 없네.
내가 운전하고 갈까?
어, 졸린데.
내가 운전하고 갈까?
졸음쉼터가 없다.
그럼 바꿔. 내가 운전하고 갈게.
아, 졸음쉼터가 좀 쉬면 괜찮은데. 졸음쉼터가 없네. 아까 저기 있을 때 공사한다고 막아놨네.
그럼 가다가 저기 천천히 가. 천천히.
졸려, 졸려.
공산품바가요 졸리대요. 여러분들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보세요. 공산품바님이 졸리대요. 앉아. 기다려. 앉아.
동전주 아이씨를 지나고 있습니다.
어, 말림 어서오세요. 아, 윤경아 놀자 방 잘 찾아오셨습니다. 구독하셨겠죠? 아, 참. 잘 못 찾아 들어오신 분들이 의외로 또 많이 계시더라고요. 쉬운데? 어. 그것도 유튜브에 윤경아 놀자 치면 옛날 그 동영상에 쫙 나와요. 놀자 보면은 실시간이라고 뜨면은 그 클러, 터치하면 됩니다. 잘 찾아오셨습니다.
졸려, 졸려.
에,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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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지금 엄마 방송이 아니라 행복이 방송이잖아 지금.
아, 또.
행복이 귀여워요? 귀엽대? 어, 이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여줘? 행복이 이러고 있습니다. 이러고 있어요.
아, 아빠 졸린다고 고문해. 졸지 말라고.
아, 김미경님 어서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윤경아놀자 방 채널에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아, 또.
이거 채팅 글이 안 보이잖아.
졸려, 안, 안 졸려 좋구만. 왜 그래?
채팅 글이 안 보이잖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윤경아 봉삼 티비 채널 시청자 여러분들, 네, 반갑습니다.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많이 계신, 계시는데 앞으로도 저희 방송 어, 관심 있게 좀 지켜봐 주시고요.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공연하는 모습을 못 보여드리더라도 또 나름대로 또 콘텐츠를 바꿔서 저희가 또 이렇게 어, 시간 날 때마다 짬짬이 여러분들한테 아, 소통 방송을 해드리려고 어, 생각하고 있어요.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신경.
그래서 일단은 아, 윤경아, 어, 윤경 봉삼 티비 세 시간 예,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더불어 제가 또, 음, 며칠 전에 제 개인 유튜브를 하나 방을 만들었어요. 네, 어, 유튜브에 들어가셔가지고 윤경아 놀자 아, 클릭하시면 어, 윤경아 놀자가 이 방이 있거든요. 또 구독도 하셔서 또 더 많은 또 방송을 시청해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아, 김미영님 고맙습니다. 이연수님, 지난 추석 때 영상 즐겁고 향수가 넘치는 모습이 생각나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가다 오빠 저기 넓은 데 있으면 세워. 저기. 네, 반갑습니다. 김미경님, 앞으로도 저희 방송 많이 시청해주세요.
자, 이제 고속도로가 이렇게
아, 쉼터 이래 안 나와.
가다 보면 쉼터 나오겠죠?
아, 졸린데.
여기는 이제 조금 있으면 상관이라는 데가 나오네요.
십일 킬로미터 가야 되네.
상관. 네, 상관이라는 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신동성님이 제가 대리운전 해드리겠습니다.
신동성님.
말만 하지 말고 오셔요.
아이, 관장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 감독님 들어오셨네, 진짜. 아, 다시 한번 제 방에 들어와 주신 걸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왕이, 이왕이면 구독까지 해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벌써 이제 십이월
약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달이 다 와가네요. 광주로 오라는데요? 광주로 오세요. 우리 그 관장, 어, 관장님은 광주 어, 무슨 동이에요?
상무직이라는 것 같은데.
상무지구?
아, 달려보겠습니다.
잠시 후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와우, 와우.
상관 아이씨를 지나고
백 킬로미터.
잡힌다.
있습니다.
백 킬로미터.
카메라 없다.
이거 뻥이지. 뻥통이지. 아, 저기서 내가 좀 살려야 돼.
아, 광산구.
달려, 달려.
광산구.
이, 이.
첨단, 첨단. 첨단이래, 첨단. 첨단지구? 실내 일터널. 앉아. 앉아. 여기 앉아. 앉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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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그죠? 예, 또 제가 또 예쁘게 설정을 했어요. 나비 모양으로. 지금 비록 날은 춥지만 그래도 여러분들도 기분은 또 봄이 되는 마음이 되시라고 제가 또 이렇게, 어, 노아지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노아지님. 저희 시댁에 가고 있어요. 시댁. 예, 광양에 시댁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 그 시아버지가 어, 잠깐 왔다 가라 그래서 저희가 한 이, 삼 일 정도 있다 올 것 같아요. 네, 본가에 가고 있습니다. 우리 노아지님은 어디세요? 뭐 집은 아니실 테고. 아, 말님 감사합니다. 이 배경 화면이 여러 이, 저기가 있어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나비를 좋아해서 예, 나비 몇 마리를 지금 이제 풀어놨습니다. 터널이 기네.
응?
터널이 길어.
아니, 조그만 조그만씩 생긴다. 연기 계속 연기돼서 그렇지.
그 아까 그 상진이 오라고 통화했는데 거기도 아직도 좀 분위기가 그 안 좋다네.
코로나 때문에.
부산, 어, 부산에.
아니, 그렇지.
아, 콩이 엄마님 행복의 궁딩이도 보여주고 이쁜 얼굴도 보여주고 오늘 행복이 실컷 보네요.
아, 신동성님, 저보고 왜 자꾸 대표라고 그래요?
약 일 킬로미터 앞 관촌 주차장 휴게소입니다.
저 대표 아니에요.
편의점이 있습니다. 다음 휴게소는 약 이십 킬로미터 앞 오수 휴게소입니다.
아,
아, 광양에 구경거리가 많냐고요?
그래서 들어있다. 아, 졸린다.
구경거리 볼 거 없어요. 구경할 만한 곳은 네, 없어요. 아, 게스, 게스트.
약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네, 한쪽에 게스트. 자, 여기는 어디냐면은 관천 주차장, 어, 관천 주차장에 도착을
아니, 잘 거야?
<coughs> 아니, 내가 운전하고 갈까?
어, 어, 졸려서 못 것 같아.
아, 춥겠다.
응?
춥겠어. 저기가 이제 간이 휴게소. 간이 휴게소. 어머, 나, 내가 나랑 딱 맞는 차 있다, 앞에. 알겠지? 저게 뭐지? 뭐, 다마스, 뭐라 그래요, 오빠? 레, 저 차 보고 뭐라 그래?
나보.
라보?
응, 나보.
라보, 라보. 갔다 와, 다시 갔다 와.
좀 이따. 십 분만 자다 가자.
응?
십 분.
네. 이제 뽕남품마님 잠들었습니다. 이렇게 잠들었어요. 이렇게 졸리대요. 아이고, 참. 자, 그러면, 어, 여기서 저희가 방송을 할게요. 방송을 하고요. 어, 또 시간 있을 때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시겠죠? 제가 이제 다음 방송 때는 아마 광양에서 여러분들하고 또 소통 방송을 또, 네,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네, 또 구독하신 분들은 알람이 띵동 하고 울리면, 네, 빨리 빨리 오셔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아, 음. 아, 오, 많이 계시네. 아, 타이님 고맙습니다. 아, 또 콩이 엄마님, 음, 노아진님, 또 이순희님, 말님, 매일 한자님, 미소지기님, 신동성님, 음, 지금 돌아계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우리 동성품마님이 졸려가지고 자는 바람에, 네. 제가 지금 저희 큰 방은 껐어요. 네, 큰 방은 껐습니다. 음. 자, 어, 오늘도 또 저희 또 큰 방, 작은 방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또 다음 방송 때는 광양에서, 광양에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윤경아 놀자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방송 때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고맙습니다. 이씨 그냥.